뉴포트 비치 구경을 마치고 이번에 찾은 곳은
차를 주차하고 주차비를 내려고 합니다. 1시간에 2.75, 2시간? 3시간? 밥을 얼마나 먹지? 그럼 2시간 반? 그만 가, 그것만 할까?
2시간 20분.
2시간 반? 응. 됐다.
주차를 마치고 식사를 하기 위해 맛집으로 소문난 식당을 찾았는데요. 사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곳은 해산물 전문점이랍니다. 수많은 음식 중 특히 이곳에서 인기 있는 메뉴 중 하나라는 생굴 요리를 주문해봤는데요.
It's just two, three different type, right? But can you recommend?
Correct, yeah. Cushies from British Columbia, Fanny Bays from British Columbia, Blue Points from Virginia. House cocktail.
아, Blue Point 버지니아.
먹어보겠습니다.
그 샌프란시스코에서 유래한 음식이라고 해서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정착한 이탈리아 사람들이 만들어 먹던 치오피노.
고소한 맛, 풍부한 맛이 정말 입안에 확 퍼지는 그런 맛이 있어요.